아, 간지러. 아, 간지러. <laughs> 아, 간지러. <laughs> 아, 간지러. <laughs> 아, 아, 간지러. <laughs> 아, 간지러. 간지러. 아, 간지러. 어휴. <laughs> 아, 간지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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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럽다고. 간지러 놔줘. 침. <laughs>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침 흘려. 얼마나 맛있는 냄새가 나면. 내 발을 만진 손을 먹어. 역시 저거 한 번 빠지면 나올 수가 없지. 새 손도 안 닦겠네 이제. 평생 간직하고 싶어서. 또 손 먹는 것 봐. 미슐랭 5 스타 5. <laughs> 미슐랭 5. 미슐랭 5. <laughs> 어? 첫 번째 스타. 간지러. <laughs> 간지럽다고. 해슬 아직 찐으로 맛보는 건 안 돼. 너에겐 너무 과한 맛이기 때문에. 애끼 애끼 애끼. 어. 가지마.